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사실 며칠 전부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기대도 많이 하고 왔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상황을 보고 제가 해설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감정을 싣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역시 장성호 선수는 유인구를 정말 잘 참아내죠.
그리고 똑같은 멘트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반복되는 부분에서 약간 이제 말이 꼬이는 부분도 있었는데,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었던, 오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저는 하나씩 읽으면 되는 거예요? 아, 처음 해봐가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할게요. 이게 한 장이 굉장히 많구나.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인기가 있다고 생각해 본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좋아해 주시는 팬들의 어떤 대부분의 공통적인 부분은 제가 사실 그 해설할 때 좀 속 시원하게 팬들이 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좀 가차없이 과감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좀 솔직하게 해설하는 부분들을 아마 저를 좋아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관전 포인트는 사실 많죠. 특히 뭐 NC 다이노스 같은 경우에는 나성범 선수가 포스팅 이후에 다시 실패를 해서 돌아왔기 때문에 그 전력이 지금 유지된 상태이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통합 우승을 차지했던 작년과 비슷한 어떤 그 지금 라인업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NC 다이노스가 우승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이 되고, 뭐 지금 6년 동안 이제 한국 시리즈 진출했던 두산 베어스가 아무래도 지금 오재일 선수와 최주환 선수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라인업으로 본다면 조금 약하다는 느낌이 들고, 글쎄요, 뭐 그 두 팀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팀들은 워낙 이 촘촘하게 이제 경기가 또 이제 진행이 되고 붙어 있기 때문에 다른 시즌도 굉장히 예측하기가 어려웠지만 2021 시즌도 굉장히 재밌고 예측하기 어렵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야구 게임은 굉장히 그래픽도 화려하고 제가 재밌다고 들었거든요. 게임을 통해서 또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또 못 오시는 이 팬분들이 야구 게임을 통해서 또 이 스트레스 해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야구 게임 또 많이 즐겨주시고, 제가 또 이제 해설로 참여를 하게 되니까 제 해설도 좀 잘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즐겁게 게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레전드 카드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레전드 카드가 가장 좋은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다른 거 필요하겠습니까? 저 많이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컴투스 프로야구 2021 화이팅! 2021 시즌에 컴투스 프로야구를 저희 목소리와 함께 하세요.